쿠쿠 IH 전기 압력밥솥 육 인용 상품은 실버 색상 계열로 제공되며 사이즈는 삼백칠십팔 엑스 이백육십육 엑스 이백오십육 밀리미터이며 중량은 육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이 제품은 음성 안내 가능한 기능을 제공하며 오에서 육 인용의 전기밥솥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육천사백사십팔 개의 상품평이 있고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할인된 가격은 이십삼만 팔천칠백이십 원이며 이 제품의 사용감이 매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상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이 제품은 매우 인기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. 혹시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쿠쿠 트윈프레셔 더라이트 전기압력밥솥 육 인용은 화이트 색상으로 제공되며 사이즈는 삼백오십사 엑스 이백육십일 엑스 이백육십오 밀리미터이며 중량은 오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. 이 제품은 음성 안내가 가능하고 모델 라인은 더 라이트입니다. 현재 이 제품은 십 퍼센트 할인 중으로 이십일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또한 상품에 대한 이천칠백팔십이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많은 구매자들이 만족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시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쿠쿠 트윈프레셔 더라이트 전기압력밥솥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한번 검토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쿠첸 백이십일 아이에이치 전기압력밥솥이 칠 퍼센트 할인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현재 가격은 이십오만 구천 원이며 화이트 색상에 맞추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제품 크기는 삼백오십육 엑스 이백육십육 엑스 이백칠십삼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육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. 음성 안내 기능이 가능하고 모델 라인은 백이십일입니다. 상품평이 많이 있어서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쿠첸 백이십일 아이에이치 전기압력밥솥은 완벽한 기능을 갖춘 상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혹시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